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공지를 하나, 공지 더하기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공지는 제가 다음, 그, 다음 주 화요일에 영상을 못 올린다는 거예요. 개인사정, 개인사정 때문에 말해줄 수가 없고요. 이벤트는 제가 이제 육백 명이 됐잖아요. 그래서 그 반모는 뭐 반모자가 많아가지고 잘 못 받을 것 같고, 이벤트는 콜라보를 한 개 하려고 하는데요. 프리파라를 좋아하는 분이셔야 하고 보이스캐스팅, 노래, 아니면 더빙 이런 거를 한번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목소리가 똑같지 않아도 되고 만화를 몰라도 되니까 영상에 나오시고 싶은 분들은 꼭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이거 이벤트 하는 거는 한 다섯 번 정도 넘게 해봐가지고 어, 준비를 만만하게 해놨고요. 다른 콜라보 프리파라 그런 거 알지 말고 액괴 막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되고요. 그림 대결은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안 받고 있는데 자꾸 댓글에 그림 대결 하자고 하더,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림 대결 안 받고 있어서 그 제 댓글 매니저가 하나하나 달아드릴 테니까 어 제가 안 달아주시면, 제가 안 달아주면 너무 실망, 실망하지 마시고요. 음. 자, 그리고 제가 어 잠시만요. 생각 좀. 요즘 그림보다 더빙을 많이 하잖아요. 제가 그림보다 더빙을 많이 하는 이유는 제가 갑자기 프리파 친구의 프리파라를 너무 좋아하게 된 겁니다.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림은 슬럼프 때문에 손그림만 그리고 있어요. 요즘 플리퍼 클립으로 그런 것도 안 만들고 손그림만 계속 그리고 있는데 어, 다음에 뭐 손그림 발전 같은 거 한번 올려보고, 손그림은 어, 아무래도 접을 것 같아요. 손그림을 접는 거는 지금 제가 폰에 이렇게 또 많이 걸리고 폰을 바꾸려면 한 이 년, 삼 년 정도는 기다려야 하고, 다음 주 화요일에 나오는 개, 그 다음 주 화요일에도 영상을 못 올리니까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러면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면 설참을 잘 자세히 보시고 잘 하시면 됩니다. 공지도 제가 설참에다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